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의 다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좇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좇는 것을 물어 가라사대 무엇을 구하느냐? 가로되 랍비여 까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와 보라. 그러므로 저희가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제십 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쫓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가라사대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아멘. 예수를 만난 사람들, 주님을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하나님의 아들, 그 독생자의 영광을 본 사람들이 기록하고 또 그것을 증거하고 그 말을 듣고 다른 사람이 주님께 나와서 주님을 따르고 그리고 이를 확인한 다음에 가서 전하고, 그러므로 예수께로 새로운 믿는 자가 나오게 하시고 그 중에 시몬 베드로라는 하나님의 일꾼이 택함받는 장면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접근하시는 일, 태초에 계신 말씀이 곧 영원하시고 유일하신 그 하나님, 사람이 만질 수도 없고 잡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는 그 하나님이 인간에게 보이시고 인간에게 들리고 인간에게 나타나시기까지 하나님이 자기를 나타내시고 자기를 알게 하신 열심, 거기에다가 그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 그들이 주님을 만난 방법과 환경은 각각일지라도 공통점은 그들이 만났다. 여기에 사십일 절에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이 공통점입니다.
안드레라는 사람은 베드로의 형제인데 그는 요한의 제자였고, 그 요한의 제자였던 안드레가 요한의 증거를 받았어요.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 증거를 받고서 예수를 따라가서 드디어 그를 믿게 되었어요. 그와 함께 거하고 이젠 그가 전하는 말을 듣고 형제 베드로가 주님께 나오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이 놀라운 증거가 이제는 우리에게까지 들려와서 우리도 그를 알게 하시고 그를 믿게 하셨어요. 또 우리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동일한 고백이 나올 수 있도록 그들을 인도하고 그들로 믿게 하여서 그들 또한 우리와 함께 교제하게 되는 이 일들, 이것이 끝없이 계속되어야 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교회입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이것만큼 인류에게 큰 충격과 각각 믿는 사람들에게 놀라운 고백이 있을까요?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분을 만났다. 그가 우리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이시다. 그가 우리의 구주가 되신다. 그리고 그 안에 거하고 그 안에 살면은 우리는 두려움을 이길 수 있고 어떤 염려도 우리를 삼킬 수가 없고 마침내 어두운 구름이 걷히고 저 환한 생명길이 보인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하는 이 고백, 우리는 과연 이 고백에 참여할 수 있고 동감할 수 있는가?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우리는 이 아침에도 이 놀라운 메시지가 내 영혼을 울리고 내 영혼을 깨울 수 있는 영적 사람을 사모하고 사모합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동안에 수많은 시간들이 흘렀지만은 드디어 안드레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계신 곳에 거하면서 더 이상 다른 곳을 찾지 아니해도 되고 방황을 멈췄던 것입니다. 기도도 그분 앞에서 그분과 함께 거하면서 기도할 때 주님 안에 거하면서 기도하는 것이고, 우리도 은혜도 그분 안에 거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평안도 그분 안에 거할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이고, 그분을 만나서 그분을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메시아를 만났다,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우리 일생의 최고의 경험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나는 메시아를 만났다. 난 그가 누구이신 줄 안다. 그가 내게 하신 일은 이런 것이다. 그는 나를 이렇게 역사하신다. 과연 말문이 터진 어린아이처럼 그 전까지는 우리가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지 못하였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오히려 그를 대적하고 그를 훼방하는 사람들이었지만은 이제부터는 그분이 이런 분이시다. 그분은 이렇게 나와 함께 계시다 라고 소개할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또 이를 증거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성경을 읽는 것도 말씀을 배우는 것도 은혜 받고 순종하는 것도 다 이것을 분명히 하고 풍성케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이 베드, 어, 베드로 형제 안드레가 한 고백이 형제 베드로를 크게 감동시켜서 그도 예수 만나게 하고, 베드로가 또 수많은 사람들 오순절 설교할 때에는 그의 설교를 듣고 삼천 명이나 돌아와서 침례받던 역사가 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그 후에도 베드로가 나는 그리스도를 만났다 하는 고백을 형제 안드레에게 들었지만 자기도 그 고백을 하는 사람이 되었고 마침내 그 고백하다가 우리 주님의 부르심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 고백이 지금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나는 메시아를 만났다, 나는 그분을 만났다, 이 고백이 점점 더 크고 우렁차게 또 확신 있고 담대하게 또 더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 삶 속에서 증거되어야 할 것입니다. 나는 메시아를 만났다. 그가 나에게 이렇게 역사하신다. 나는 그가 계신 것을 보았고 그가 하시는 말씀을 들었도다. 그는 이런 분이시다. 그는 이런 분이시다. 자꾸 소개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그는 이런 분이시다. 이렇게 역사하신다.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러니까 사랑하신다는 그 깊이와 넓이와 부피와 높이를 헤아릴 수 있고 또 그것을 기뻐하고 그걸 누릴 줄 아는 영적 생활, 우리가 사모해야 하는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 아침에 이 큰 메시지를 받을 수 있고 이 메시지를 가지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고 한 주를 승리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과연 우리 입에서 무슨 말, 한숨과 탄식과 걱정과 좌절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는 이 엄청난 소식이 내 영혼도 큰 기쁨을 주고 다른 사람도 깨어날 수 있도록 하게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우리 교회는 이 소식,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는 나의 그리스도시다. 나의 구주가 되신다. 이 소식이 점점 커지고 커지고 또 이 소식이 가득 찰 때 우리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 영혼을 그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안드레라는 사람의 전도, 그가 베드로를 주께로 인도하였고 또 어, 주님께서 부르시는 사람들이 더 많이 또 나와서 동일한 고백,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는 이 놀라운 소식을 전해주고 정말 그 소식이 우리 귀에까지 들려온 것이 얼마나 신기하고 놀라운가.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과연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놀라운 영적 생활을 오늘도 승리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간구할 때에도 정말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내가 주님을 만난 사람, 그것을 성령께서 끝없이 증거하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확신을 내 영혼에 주시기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특별히 이제 우리 박명미 집사님이 아마 어제 밤새 통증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시고 고통스러워한다는데 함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도 하루를 주님께서 인도하시기 위해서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